네, 반갑습니다. 개그맨 정범균입니다. 오늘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 바로 선린대인데요. 우리 어서와 선린은 처음이지. 저는 이제 선린을 따지고 보면 거의 처음이죠. 그래서 저는 선린대에 대해서 잘 모르는데 저에게 선린대를 좀 소개해줄 친구들을 제가 좀 모셔볼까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어느 학과 누구신지?
간호학과 공예은입니다.
네, 예은 씨 반갑습니다.
전 유아교육과 이선빈입니다.
네, 선민 씨 반갑습니다. 네.
저는 응급구조과 이요셉이라고 합니다.
아, 우리 요셉 씨 반갑습니다. 학교가 초록초록하네요, 확실히. 6월에 오니까.
맞아요.
예.
여름 다 가지고 풀도 많이 나고.
예. 여기는 무슨 관이에요?
얘가 만나관이라 해가지고
만난 건.
예.
카페도 있고 식당도 있고
카페 있고, 헬스장 있고.
헬스장 있고.
여기가 정확하게 어떤 곳이에요?
학교가 돌아가기 위한 약간 중심 역할을 하고 있는 인상관이라고.
예. 중요한 자료들이 여기 다 있다는 거죠. 본관이죠. 일단은 왔으니까, 여기까지 왔잖아요, 우리가. 한 번도 들어가 본 적 없죠, 총장님실. 없죠? 예. 한번 궁금하잖아. 총장님실 어떻게 생겼는지. 우리가 한번 시원하게 한번 그냥 들어가 보자고, 일단. 예약하면 안 돼. 예약하면 못 들어와. 예, 가자고, 가자고. 예. 총장님. 총장님 안녕하십니까? 오세요, 오세요. 예, 총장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예, 총장님.
환영합니다.
아, 반갑습니다.
우리 학생들도 반갑습니다.
네.
네.
네, 우리 총장님하고 저희가 갑작스럽게 좀 방문을 좀 했습니다. 네.
환영드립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이쪽에 좀 앉으십시오.
네.
예.
아, 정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총장님.
네, 반갑습니다.
네. 네.
환영합니다.
아, 우리 총장님, 우리 또 학생분들도 또 총장님을 이제 또 실물로 또 처음 뵈요. 예.
네, 네. 아이고.
본인 소개를 좀 직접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저희가 좀?
아, 네. 아, 저는 이번에 이제 선린대 8대 총장으로 취임하게 된 곽진환입니다. 저도 아직 새내기입니다.
아,
저도 캠퍼스 곳곳 다니면서 우리 학생들한테 열심히 인사하고 이렇게 지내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총장님.
예.
네.
예.
아, 그러면 우리 요즘 친구들의 인사법이라든가 이런 것들 좀 알면 좋을 것 같은데 하트 한번 부탁드려도 됩니까?
이거?
요즘 사진 찍을 때.
저랑 같은 세대인데요?
저 무슨 세대야, 너는?
저도 MZ세대.
너 무슨 세대?
아니, 요즘도 다 이렇게 합니다.
아, 요즘도 이렇게 하긴 하죠.
아, 요즘 하트 이렇게 하지 않아요?
어떤 거예요?
아.
아, 요즘 하트 이렇게 해요. 요즘 하트 이렇게 합니다.
아, 오라고 같이.
예, 요즘 이렇게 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예.
저도 올릴까요?
괜찮으신데요? 예.
아니요.
면접이나 그다음 취업에 좀 팁을 하나 좀 주신다면.
사실 이 시대가 요구하는 것은 사실 전문적인 지식과 뭐 업무 능력도 참 필요한데 지금 많은 대기업들의 인사 담당하는 분들의 그런 이야기를 들으면은 그분들이 한결같이 이야기하는 것이 딱 보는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인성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뭐 토익 점수 몇 점, 전공 점수 몇 점도 중요하지만은 그보다는 내가 남을 위해서 또 내가 섬길 이 기업체를 위해서 정말 나의 기업처럼 내가 섬기고 봉사할 준비가 되어 있는가, 아마 그런 사람들 앞으로 기업체에서 선호하게 될 겁니다.
저희가 선린대학교를 얼마나 아시는지, 우리 학과는 이게 좋다.
예. 네.
5글자씩 좀 부탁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응급구조과.
남을 위한, 남 위한 희생, 남 위한 희생.
오, 남이한 이생. 뷰티 디자인과.
너는 복이 아니네.
<laughs> 유아교육과.
새로운 생명.
어때, 마음에 듭니까, 유아교육과? 이제 오자 마스터가 되셨습니다.
아, 예, 예.
네.
2차 전지 융합과 다섯 자로 표현해 주세요.
미래 먹거리. 네.
대박.
네.
와, 정말 핵심이었습니다.
저희가 불쑥 찾아왔는데 괜찮으셨어요?
아이고, 너무너무 감사했습니다.
네.
정말 이렇게 찾아주셔서 또 격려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정봉균 선생님께 좀 개인적으로 하나 좀 부탁을 드릴까 합니다.
네. 저요.
이 자리에 우리 정봉균 선생님을 우리 학교의 정식 홍보대사로 우리 초청해서 또 우리 학교를 위해서 많이 좀 도움을 좀 청하고 싶습니다.
아, 제가요.
정말 이 변화의 자리에 꼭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떻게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로도 괜찮으시면 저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아, 너무너무 감사하고 영광.
네. 네. 그리고 또 저도 그럼 좀 부탁을 드리면 조금 있으면 이제 축제철이잖아요.
네.
예, 축제 때 제가 또 한번 와서, 예.
네, 네. 아, 네. 꼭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귀한 시간 내주신 총장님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한번 허그해도 될까요?
아유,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Why you keeping me waiting?